은혜 아침에 오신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시편 81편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1편도 아삽의 시죠. 이 시는 인도자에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는데요. 깃딧은 갓 형식에 따라서 흥에 겨워서 흥에 넘쳐서 부르는 찬송을 뜻하는데요. 여기에는 회개를 촉구하는 갓 형식의 풍으로 흥에 겨워서 흥에 넘쳐서 부르라는 그런 찬송입니다. 회개한다고 해서 우울하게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회개를 촉구하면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흥에 겨워서 부르는 그런 노래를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1절에 보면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죄악과 절망 가운데 빠져 있을 때 슬프고 우울한 가운데 처져 있지 말고 이제 우리 능력 되시는 하나님, 그분을 향해서 기쁘게 노래하며 다시 일어나라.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약속 있는 그분을 향하여 즐겁게 소리쳐서 노래 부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시는 유월절이라든가 오순절, 초막절 같은 그 민족적으로 큰 절기에 부르기 위해서 지은 그런 시인데요. 아삽은 찬양대 지휘자이기 때문에 예배와 찬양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이 시는 절기에 참여하면서 기쁘게 찬송하는 즐거운 초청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의 근원이 되실 뿐만 아니라 그 능력 자체이심을 고백하는 그런 찬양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 되신다는 것은 우리의 보호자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런 말이면서 특히 81편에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그 역사적인 사건으로 출애굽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찬양을 하는 데 있어서 시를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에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우리의 절기에 나팔을 불지어다. 초하루와 보름이 뭐죠? 초하루는 정월 초하루를 말하는 것이죠. 보름은 15일이고요. 그리고 절기에 나팔을 부는 것인데요. 이 본문 문맥으로 볼 때는 정확하게 어떤 절기인지 나와 있지는 않지만 흔히 나팔절로 지켰던 7월 1일, 그러니까 종교력으로 7월 1일인데 민간력으로는 1월 1일이죠. 예, 그때인 것 같습니다. 정월 초하루. 그리고 보름은 장막절이 시작되는 7월 15일을 말하죠. 그러니까 절기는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같은 그런 이스라엘의 명절을 말하는데 소고는 작은 북이고 수금과 비파는 현악기인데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자주 쓰이던 그런 악기죠. 특히 시편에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수금은 울림통이 달려있는 기타 같은 그런 현악기고요.
비파는 하프의 일종이죠. 하프처럼 그런 울림통이 없는 현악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께 기쁘게 찬양하며 흥겹게 그렇게 부르는 찬양을 하라고 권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게 되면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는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렇게 시작하면서 이제 6절부터는 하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을 계속 쭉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의 그 강제 노역에서, 애굽의 그 강제 노역에서 해방시킨 것을 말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애굽에서 종노릇하면서 각종 건축 노역에 동원되어서 어깨로 짐을 날랐고 광주리로 각종 건축 자재들을 운반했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깨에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길을 따라라. 간절하게 하나님께서 호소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8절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간곡히 호소하고 계십니다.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다른 신을 두고 이방신에게 절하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하는 이유는 자신들이 복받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해서 복받기 위해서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아무런 능력도 없는 다른 신에게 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신을 자기 앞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방신을 자기 신으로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미련하고 어리석은 짓입니까? 말도 못하고 우리를 알지도 못하고 우리에게 어떤 도움도 줄 수 없는 그런 이방신에게 절하고 있는 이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눈물로서 호소하고 계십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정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그 고난의 땅에서 구원하시고 영육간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던 분이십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선포하실 때 그때 언급하셨던 말씀입니다. 특히 율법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그것이 언약의 하나님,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과 언약 관계를 맺으신 그 권능과 자비의 하나님, 약속 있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인자가 영원하신 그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명, 하나님의 법을 당연히 지켜야 할 당위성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고요. 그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법 속에 안전하고 평안하고 하나님께서 제공해 주실 모든 축복이 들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켰을 뿐만 아니라 광야의 모든 여정과 가나안 정복의 모든 과정 속에서도 필요한 것을 그때그때 채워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오직 하나님만 신뢰해야 한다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있는 이 백성을 교훈하시는 이 하나님의 방법은 순종하면 모든 것을 채워주시겠다는 그 약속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합니까? 불순종으로 스스로 징벌 가운데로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실 수 있는 그분과 우리가 언약 관계에 들어간다면 우리가 그분께 온전히 순종함으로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그 능력을 우리가 삶 가운데서 경험하면서 살아갈 것이고, 그렇지 않고 우리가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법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될 때는 모든 책임은 스스로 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명확하고 쉬운 것을 불순종을 거듭하는 역사로 이어가고 말았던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요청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11절 12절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을 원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전혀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귀를 막았습니다. 고집을 피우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참 슬픈 일입니다. 그 백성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반역을 도모했던 것이죠. 창세기 6장 3절처럼 하나님의 영은 언제나 사람들과 다투지도 않으십니다. 계속 다투려고 애쓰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도 소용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계속 반역하고 마음을 완고하게 하면 하나님은 그대로 버려두실 수밖에 없으시고 그들이 택한 그 결과를 스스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기들의 정욕에 그대로 버려지는 것은 스스로 죄인으로 유죄로 낙인 찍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을 너무나 불쌍히 여기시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그 어리석음과 파멸 속에 버려두시는 것은 마지못해서 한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속해서 호소해 오셨습니다. 이사야 48장 19절에도 보면 내 백성이 나를 청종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선한 길인데 왜 그들은 다른 길로 달려가고 있는지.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모두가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죄인이나 죄를 지은 민족의 멸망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정말 하나님은 호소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정부는 자유로운 도덕적 선택의 정부입니다. 자유국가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백성들의 의지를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자유로 도덕적 선택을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불순종은 파멸을 초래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은 사람이 고집스럽게 어떤 것을 선택하면 그것을 못하게 막지 않는다는 사실을 사람에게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은 주시지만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이 파멸 속으로 달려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이 고집스럽게 그 길을 선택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어찌하실 수 없이 정말 호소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참으로 두려운 일입니다. 오늘날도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고의로 하나님의 계명을 반역하고 달려가고 있는지요. 회개해야 합니다. 13절에 오 내 백성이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이스라엘이 내 길로 걸었더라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했더라면 내가 곧 그들의 원수들을 정복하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쳤을 것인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호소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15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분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번역이 좀 이상한데요. 사실상 이 내용은 앞에 있는 문맥에 이어서 본다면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은 그분에게 복종하였으면 그의 시대는 영원히 지속될 것인데, 이런 뜻이죠. 만일 우리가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의무를 지켰다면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은 이루어졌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통이 오래 지속되게 되고 우리의 구원이 늦어지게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은혜에 합당한 자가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그분께 의무를 행하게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께 봉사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그 봉사로 더 유익해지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봉사함으로 그것이 우리에게 큰 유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풍성하게 좋은 것으로 주시려고 하셨습니다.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들에게 실제로 이루어졌었습니다. 에스겔서 27장 17절에 보면 유다와 이스라엘 땅에서 밀과 과자와 꿀과 기름과 유향을 가장 훌륭한 알곡과 종자로 그것을 다량으로 수출했었던 적이 있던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장 훌륭한 종류의 밀을 공급해 주시려고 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그들을 배불리려고 했습니다. 그들에게는 불모지가 한 군데도 없었던 그 비옥한 토양에서 나오는 그 귀한 소산물 외에도 그들의 반석의 틈은 꿀벌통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그 속에서 그들은 많은 꿀을 풍성하게 거둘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항상 편하고 행복하게 해 주실 그런 의도를 가지고 그런 뜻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긍휼의 조건으로 그들에게 요구하신 의무를 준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들은 그분의 그 제도를 준수해야 했고 그분의 섭리의 지시에 따라서 해야 했던 것입니다. 여기에는 불합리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대로 하면 하나님께서 풍성한 것으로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의 창조주이신 약속 있으신 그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반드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겠다. 이런 약속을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인생은 참으로 허무한 것입니다. 특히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지 않는 인생은 정말 너무나 허무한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사는 기쁨은 너무나 큰 것인데 이것을 놓치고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길로 갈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자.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슬픈 소식을 듣게 되면 그동안 가졌던 모든 행복감이 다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순식간에 모든 기쁨이 다 사라지고 맙니다. 우리는 정말 연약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모시고 산다면 우리는 매일 매순간 하나님을 향해서 기쁘게 노래하며 즐거이 소리치면서 주님께 범사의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내 백성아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 말씀이 우리의 믿음의 근원입니다. 우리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기쁘게 노래하면서 우리의 하나님을 향해서 즐거이 소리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너희에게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여호와 하나님, 인자의 하나님을, 약속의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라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길을 따르라고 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매순간 가슴에 새기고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그 말씀, 생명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주님께서 풍성히 채워주시는 것으로 감사와 찬양을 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은 참으로 허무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 사는 기쁨은 너무나 큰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축복하시는 길로 우리가 항상 따라가는 자들 되어서 늘 기쁘고 즐거워함으로 주님께 찬양하는 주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81편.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시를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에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셀라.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소고 잡고서 춤을 추며 여호와를 찬양하세. 소고 잡고서 춤을 추며 여호와를 찬양하세. 그는 높고 영화롭고 세상 권세를 이기신다.